자, 오션플랜트 주인들 반갑습니다. 홍프로입니다. 오늘 오션플랜트 이백일선을 딱 처음 닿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이백일선 닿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이백일선이 의미하는 바는 일 년입니다. 일 년. 그러니까 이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오션플랜트 주주님들은 정말 좀 솔직히 말씀드려서 많이 피곤함을 느꼈을 거예요. 피곤. 이게 이백일이 영업일 기준으로 딱 일 년이거든요. 이백일선은 참고로 제가 임의대로 설정한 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럼 제가 왜 이백일선을 상당히 중요하게 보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 이백일선 위에 있던 주식이 현재 이백일선을 맞닿았다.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상당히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면은 솔직히 좀 보기 드문 패턴이기도 합니다. 보기 드문 패턴인데 아주 비슷한 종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포스코 디엑스라고 있어요. 이 종목도 이백일선 위에 좀 있다가 했다는 좀 그런 현상이 있는데 이 이백일선을 돌파했던 기본적인 예로는 에코프로가 있겠어요. 이 종목들과 좀 비교했을 때 오션플랜트는 왜 지금 여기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는가? 어, 여러분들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손절을 한다라는 거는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나야 그제서야 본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아마 어려우실 겁니다. 막상 또 물타기를 하려고 해도 이게 뭐 물타기를 한다고 쳐요. 뭐 여유자금이 있어. 좋아. 근데 그 물타기를 했는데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횡보해가지고 그제서야 그 뒤에 올라가면은 솔직히 의미가 있겠습니까? 없을 거예요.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내고 나오는 게 더 빠르다는 생각이 지금부터 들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오늘 저는, 어, 좀 쓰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근본적으로 이 종목은 어떤 종목으로 되어 있어요? 크게 두 가지의 매출이 있습니다. 해양구조물과 플러스 뭐가 있어요? 조선업이죠. 얼마 전까지는 이제 분위기가 좋았어요. 구월 달에 구월 십오일 날 조선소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에이펙 정상회담이 이제 구월 말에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대감으로 이제 쭉 올라갔던 건데 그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구월 중순 때는요, 필리조선소에 대한 인수 그 얘기가 이제 화두로 좀 떠오르게 되면서 조선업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타올랐어요. 그러나 우리나라 주식이 조금 밀리기 시작한 게 에이펙 정상회담 이후에 어떠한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셀온이 나온 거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최근에 들어서 우리나라 증시 상당히 좀 조정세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제가 오션 플랜트를 기존에 사놨지 않더라면 지금은 살 타이밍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왜 지금은 살 타이밍이다 라고 말을 하냐면은 이 이백일선 이 검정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에코프로가 가장 이제 교과서적인 이백일선 반등이 나온 케이스예요.
얘도 보면은 이백일선 위에서 놀던 날이 많았고 엄청 오랜 기간 조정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이백일선을 기준으로 삼고 강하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제 반등이 나온 케이스거든요. 바닥 대비해 두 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 그럼 오션플랜트도 여기서 이제 이백일선 위에 있으니 이 태초마을로 이렇게 돌아가서 상승했던 뭐 천칠백삼십 원까지 돌아가서 이 종목이 그 다음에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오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둘의 이제 성격이 좀 다른데, 이 오션플랜트는 일단 상방이 완벽하게 막혀있는 종목. 왜 그러냐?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겼던 고점입니다. 이 라인을 이번 대세 상승이 나왔을 때도 깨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얘도 조선주인데 왜 이렇게 못 가나요? 그거는 사실 이 메인 수급은 우리가 아닙니다. 개인이 아닙니다. 그럼 누구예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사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데, 오션플랜트 얘만 개별적으로 보게 되면은 수주잔고 일조 원의 해양 구조물 매출도 잡혀 있고요. 조선업에 대해서, 선박에 대해서도 꽤나 노하우가 있고 잔뼈가 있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 해군과 해경에 납품을 한 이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번에 동남아 수주까지 노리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근데 왜 안 사냐? 왜 안 사는가는 사실 이 종목이 어, 어떻게 이제 펀더멘탈이라고 해야 될까요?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만한 어떠한 재료가 아직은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구미가 안 당기는 재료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첫 번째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얘가 대세상승이 나왔던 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어, 박순혁이라는 사람, 그리고 선대인이라는 곳에서 나와서 이차전지에 대한 광풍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조선업을 따져보자는 거죠. 조선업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스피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가 안 붙고 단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내려고 하는 세력들도 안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왜 이렇게 안 좋은 소리만 하냐? 그렇지 않다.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반대로 우리는 지금 노려야 되는 게 뭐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안 산다라는 걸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완전 거의 상승의 대부분을 반납을 하고 태초마을로 돌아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백일선은 거의 그 정도의 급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만 원을 기준으로 잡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고, 이만 원을 기준으로 아예 그냥 예전에 이 종목은 바닥이 이만 원이다. 왜? 지금 보면은 외국인은 거의 포트를 싹 다 비웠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어떻게 돼요? 이제 좀 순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기관 단위로 볼 때 백만 원 단위거든요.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그러니까 기관은 마이너스 이백이십삼억 원을 팔았어요. 이게 측정 기간이 시월 한 달, 시월부터 십일월 지금까지 딱 한 달 두고 본 거거든요. 외국인은 단기적으로 우리나라 증시에 지금 관심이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 환율이 높기 때문에. 그럼 이 중간에서 기관이 이렇게 많이 매도를 했다는 거는 반대로 과거에 팔았다는 걸 매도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 기간을 아예 육 개월 단위로 보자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변해요? 그랬을 때 봤을 때는 외국인은 아직 백육십오억 원의 매수를 잡아놓은 게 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 즉 지금은 상방 리포트라든지 이러한 수급을 우리나라 증시는 현재 지금 외국인보다는 기관이 좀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둘 다 안 사는 이유는 날짜에 있습니다. 지금 시간을 보시면은 십일월 십구일이죠. 내일이면 십일월 이십일이 되는데 이 기간에는 통상적으로 연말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연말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꼬꾸라지다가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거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딱 나왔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정확히 이제 수요일에서 오늘이죠. 목요일 넘어가는 새벽 시간에 엔비디아 실적이 나와요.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게 되는데 이 엔비디아 실적을 보고 아마 돈을 쓰려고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돈을 안 썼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저도 그렇고 뭐 대부분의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일이면은 우리나라 시장의 대부분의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좋게 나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내일 여러분들 기회가 된다라면은 이 구간에서는 완전히 주가의 바닥선이다 보니까 보면 좋을 것 같고, 너무 한 번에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단기적인 종목으로 좀 돈을 벌어가시면서 그걸로 여러분들이 한 줄, 한두 종목씩 비중을 늘리는 게 가장 best of best. 그래서 단기적인 단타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제 문자로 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들은 좀 데이터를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영상이 여러분들 제가 오후 네 시께 찍고 있는데 이 오후 네 시에 영상을 올려더라도 아무리 유튜브 영상을 좀 빨리 올린다고 해도 뭐 오후 다섯 시 혹은 여섯 시 혹은 뭐 일곱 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지금은 장이 마감이 됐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들 전달을 해드려도 장 마감을 했으니까 크게 변혁이 없는데 갑자기 뭐 장 마감하고 나서 갑자기 내리꽂는다든가 아니면 급등이 나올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전달해야 될 방법을 제가 좀 강구해본 결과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을 해서 텔레그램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전달을 해드리는 게 가장 좀 빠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데 이 소통방은 이제부터는 어, 입장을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입장 인원이 다 꽉 찼고요. 조만간 이제 폐쇄를 할 생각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은 들어올 수가 없고요. 문자로 이제부터는 좀 돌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관리도 편하고요. 그래서 단타 종목하고 그리고 실시간 대응 예, 필요하신 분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돼요. 단타라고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이제 확인 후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식으로 좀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가끔가다 이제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이거 좀 보내기 불편하실 텐데 혹은 핸드폰이 두 개이신 분들은 큐알코드 보이죠? 여기 그냥 스캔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핸드폰 기본 카메라 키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문자 메시지 앱으로 자동 넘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입장이라고 적혀 있을 텐데 그거 그냥 지우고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숫자 일. 그러면은 아, 단타 종목하고 급등주 필요해서 연락 주셨구나, 그리고 타점도 필요하시구나 확인하고 제가 매일매일 나오는 거 보내드릴 테니까 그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뽑아놨습니다. 요즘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종목으로 두 배 정도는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급등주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도 매집하면 좋을 것 같아서 종목 바로 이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아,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황 그리고 엔비디아 씨이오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 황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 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게, 요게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십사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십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 단위가 되든 백조 단위든 천조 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지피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hyperscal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rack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쭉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쉬-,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칠백 와트 정도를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 때 어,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칠백 와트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 백이 여덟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는 가정용 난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에 틀면은 온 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데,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난로 수-, 오십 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 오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비용으로만 한 해에 무려 삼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삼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의 롯데타워 있죠. 요게 일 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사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일곱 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모량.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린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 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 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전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그가 상승하는 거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백십삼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구백구십사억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유플러스랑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방한 이후 초대형 규모의 hyperscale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수주 기대감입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증설 사이클이 딱 맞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엘지유플러스와 이십사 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엠오유를 체결을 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이십삼 년에는 육천억 규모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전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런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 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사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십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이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만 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은 다섯 배 수익이죠. 삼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세 배, 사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약 두 배 언저리, 오만 원대 연락하시면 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주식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폭등이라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